바실 프라이스 신부님이 마치 그 뭐 군사적인 언어를 사용을 하면 그 진지전의 고수라고 한다면 이번에 소개시켜줄 정일우 신부님은 기동전의 고수라고 해야겠죠. 아무튼 변화 속에서 끊임없는 타깃을 찾아 나섰고, 그래서 맨 처음에는 도시빈민이 됐다가 나중에 농민으로 가는 그 기동전의 대가이신 정일우 신부님을, 정일우 신부님의 그 성심의 아주 맏제자라고 할 수 있는 그 베드로라고 할 수 있는 남궁영미 수녀님을 통해 가지고 그분의 목소리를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사실은 손인숙 수녀님이 <laughs> 사실은 성심의 수녀님으로서는 정일우 신부님을 가장 잘 아시는데 아마 이제 연세가 많으시고 그리고 제가 어, 천도빈 식구들하고도 좀 인연이 있고 또 솔매 식구들하고도 인연이 있어서 이 자리에 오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사실은 신부님들이 여기 계신 분들이 저보다 정일우 신부님에 대해서는 더 잘 아셔서 그런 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다는 것이 되게 좀 어려운 일로 느껴졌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앞전에 정다빈 선생님처럼 연구하는 그런 내용은 아니고 어, 그렇다고 이제 감상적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하셨거든요. 근데 감동에서 이렇게 좀 나눔 차원으로 들어, 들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앉아서 <laughs> 하겠습니다. 음, 저기 질문을 세 가지를 받았었는데 이 질문에 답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정일우 신부님이 무슨 일을 하셨는가 이 질문에 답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신부님의 장례식이 떠올랐어요. 어, 전 개인적으로 그 어떤 사람의 진짜 모습은 그 사람의 뒷모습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정일우 신부님의 장례식이 신부님이 어떻게 사셨는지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가장 잘 드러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정일우 신부님의 장례식으로 어, 먼저 시작을 하고 싶습니다. 신부님은 살아계실 때 장례를 축제처럼 잔치처럼 지내달라고 여러 번 말씀을 하셨었고 신부님 돌아가시고 나서 정말 장례 시간들은 그 신부님이 바라셨던 대로 잔치의 시간이었습니다. 자리였습니다.
음, 일단은 예수회 회원이 상주셨고요. 천도민 식구들도 와서 누가 시키지도 않았지만 상주처럼 같이 어, 장례를 지냈고, 솔매 농장의 농부들도 함께 그 신부님의 장례를 같이 지낼 수 있었습니다. 음, 저도 이제 예수회 회원들이 돌아가셨을 때 장례식에 가보지만 가난한 사람들이 이렇게 주인처럼 <laughs> 차지하고 이렇게 장례를 지내는 풍경은 못 봤었어요. 근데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찾아왔던 그런 장례였습니다. 그리고 음, 그게 이제 가장 저에게 인상적인 그런 모습이었었고요. 그리고 그 장례의 시간들이 사실은 어, 그 심각하고 슬픈 시간만이 아니라 서로 신부님의 삶을 떠올리면서 웃고 또 웃으면서 이렇게 서로 마음을 나누고 위로하고 감사를 나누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입관 때에, 입관 예절 때 평소에 좋아하신 검정 고무신을 신겨드렸는데, 음, 어, 신부님이 사셨던 그 삶 그대로세요. 어, 가난한 사람들하고 함께 살면서 주로 추리닝을 입으시고 평범한 복장, 농촌에 있을 때 매번 그 검정 고무신 신고 다니셨던 그들 문화 속으로 들어가려 하셨던 그 신부님의 모습을 잘 드러내는 장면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장례 에, 묘지 앞에서 보금자리 출신 꼭두새의 공연이 있었고, 어, 그리고 또 이 장례는 그 장례식의 에, 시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사, 사무제하고 사십구제로 이어졌는데, 사십구제는 그야말로 정신문의 장례가 잔치가 되는 자리였습니다. 신부님을 떠올리면서 저희들은 그 웃음꽃을 피웠는데요. 그분을 기억하는 일이 슬픔이 되기보다 감사한 기억 혹은 따뜻한 사랑의 기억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야기를, 이야기꽃을 피우면서 잔치에서 없으면 안 될 그 노래와 풍물 장, 장단과 노래와 그리고 뭐 음식이 어우러진 그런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신부님 마지막 가시는 길에 인사를 드리러 온 많은 가난한 사람들, 그리고 스스럼 없이 상주가 되었던 음, 그런 천도민 식구들과 그 교산 식구들, 그리고 신부님께 영적인 그 도움을 많이 받았던 여러 신부님들, 뭐 교구를 떠나서 부산교구 뭐 떠나서 수도자들 이런 분들, 그다음에 예수회 회원들, 그래서 그분들이 함께 모인 이 신부님의 장례를 통해서 신부님이 정말 이렇게 많은 일을 하셨다는 거를 알 수 있었고, 즉 이분들의 현존이 그 복음을 말로만이 아니라 정말 이렇게 실천으로 살고 싶어 하셨던 신부님의 삶의 시작부터 마지막까지를 좀 드러낸다고 생각이 되어졌습니다.
서강에서 가르치시다가 이렇게 시대에, 시대에, 아, 제가 얘기를 하느라고 자꾸 이걸 놓쳤는데요. 시대에, 음, 여러 이슈들에도 함께 하셨었죠. 그래서 서강에서 가르치실 때도 그 역사적인 그런 어떤 그 우리나라의 사일구라든지 오일육이라든지 이런 여러 육십이라든지 그 여러 그 현대 사안들의 어, 현장에 같이 참여하셨었고, 그리고 어, 이분 음, 그 상, 그 이후에 그 음, 천도빈 복음을 말이 아니라 그 어, 삶으로 실천하고 싶은 마음으로 천구백칠십삼 년 그 천도빈 천도빈 그 상, 에, 청계천 판자촌으로 들어가셨고 이십여 년 동안 빈민운동에 투신하셨습니다. 그래서 신부님이 살았던 자리들은 뭐 청계천, 양평동, 그 다음에 뭐, 어, 집단 이주한 보금자리, 뭐 한독주택, 뭐 목화마을 이런 건립부터 시작해서 나중에는 이제 상계동에 그 팔팔 올림픽 때문에 이렇게 어, 철거를 하게 된 그 상계동으로 들어가셔서 어, 가난한 사람들하고 같이 사는 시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어, 김민 신부님이 아까 잠깐 말씀하셨듯이 그 시대에 어, 더 가난한 사람들이, 도시 빈민보다 가난한 사람들이 농민이라는 생각을 하시고 이제 솔매 농장으로 가셔서 그 십 년, 십 년 채 못 되지만 아무튼 이제 농민들과 같이 하는 일을 하셨, 삶을 사셨습니다. 정신부님은 천주교 도시빈민회와 천주교 서울대교구 빈민사목위원회를 서울대교구 교구장 자문기관으로 설립하는 데 기여하셨고, 그 다음에 민중주거쟁취 아시아연합 설립에도 도, 도움을 주셨습니다. 첫 서원을 앞두고 정일우 신부님한테 운이 좋게 그 피정지도를 받았어요. 근데 신부님이 그때 하신 말씀이, 아, 당시는 이제 세상에는 이제 두 부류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은 목적을 정해놓고 딱, 딱 그 목적에 맞게 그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어, 목적을 막 정해놓고 살진 않았지만 자기 삶에 부딪히는 일들을 따라가다 보니까 그게 삶의 길이 된 뭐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신부님은 후자였고, 그리고 신부님의 이런 삶이 음, 그, 어, 빈민들과 함께했던 삶, 그 다음에 농민들과 함께했던 삶에도 이렇게 잘 드러난다고 생각합니다. 정일우 신부님이 한국교회에 이렇게 조금 교회와 사회에 던진 화두라고 어, 역할이나 뭐 의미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제일 먼저 떠오른 거는 상계동 올림픽 그 영화에 드러나는 그런 메시지라고 생각했어요. 모두가 그 우리나라의 어떤 그 화려한 민족의 영광, 인류의 축제라고 하는 그 올림픽에 이렇게 도취되어 있고 그 올림픽에 그 주목되어 있을 때 신부님은 그 올림픽 때문에 주거를 잃고 이렇게 밀려난 그런 사람들의 가난한 자리로 찾아가셨어요. 그리고 그분들과 같이 삶을 사셨는데 삶의 터전을 빼앗긴 철거민들은 음, 그 전국이 세계인의 축제로 들썩일 때 하늘을, 하늘을 지붕 삼아서 잠을 청하고 자신들의 삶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악을 써야 했습니다. 사회적 약자를 그 삶의 공간에서 내쫓고 마치 군더더기 인생이나 아니면 이렇게 기생 인생 따위로 배제시킨 그 어떤 참담한 그 현실이 상계동 그 일칠삼 번지 판자촌을 그렇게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했는데, 아무튼지 정일우 신부님은 끊임없이 그 자리에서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하셨었고 가난의 의미들을 그 사람들에게 어, 알려주시기도 했습니다. 어, 제가 얘기하는 것보다 신부님의 말씀을 듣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높은 자리 있는 사람, 교육받은 사람, 돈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 이 나라를 올바르게 잡아야지. 그런데 안 하기 때문에, 절대로 안 하기 때문에 이 나라의 희망은 가난뱅이 뿐이요.
그인애들이 그걸 해석하진 못하지만 그러니까 아, 우리가 그렇게 불행한 것만은 아니구나 이런 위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자부심도 생기고 우리가 이렇게 가난하게 사는 것이 부끄러운 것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아마 사람들이 알아들은 것 같아요.
더욱더 억울하겠지만은 사실이요. 우리나라 희망은.
예, 가난한 사람들이 희망이라고 얘기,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렇게 그, 어, 요란하고 뭐 보여지고 성, 성과를 중요시하는 그런 사회에 어, 정말 이렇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가난한 사람들의 어, 그 복음의 그 가난을 직접 몸으로 사신 그런 음, 분이셨습니다. 두 번째, 정신부님은 종종 가난한 교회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교회가 가난하지 않으면 교회는 이 세상에 힘을 빌어서 이 세상 이치대로 활동하게 되고, 그리고 그 교회는 어, 굉장히 이상한 음, 교회가 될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가 가난한 사람과 함께하면 오히려 가난한 사람들이 교회를 구원, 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얘기하셨고, 가난하면 가난할수록 하느님과 가까워지는 것이라고 말씀하신 신부님은 당신의 삶 전체를 통해서 스스로 가난한 교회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신부님은
신부님은 추기경님께 청해 도시빈민사목위원회를 만들었죠. 그리고 성직자들에게 가난의 문제에 관심을 갖도록 교육도 하시고 성직자들이 빈민지역에서 살면서 사목활동을 하도록 격려하셨죠. 이것은 선교나 자선이 목적이 아니라 오히려 가난한 이들이 교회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신부님의 신념이었죠.
우리 교회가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산다면은 교회가 구원을 받을 거예요. 교회가 가난한 사람들을 구원해 줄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 반대로 가난한 사람들이 교회를 구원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음, 그 다음에 신부님은 그 공동체라는 그 빈민들의 주거 환경도 중요하지만 공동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의식을 하셨는데요. 공동체 유지를 위해서 많이 애쓰셨습니다. 그 보금자리에서 이제 정신부님이 시험해보고 싶으셨던 공동체가 있었어요. 수도자, 성직자, 평신도들이 같이 사는 그런 공동체인데, 이 공동체는 그 수, 시도, 이제 박문수 신부님 말씀하셨는데 수도 생활의 어떤 새로운 형태를 이렇게 좀 꿈꾸신 부분도 있으신 거죠. 그래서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식별하고 피정하는 공동체이다. 아무 경제 그 없이 음, 그 돈부터 영혼까지 경계 없이 돈부터 영혼까지 서로 나누는 그런 어떤 고추장 비빔밥 같은 공동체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공동체는 아름다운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서로의 치부나 악도 다 드러나는, 그렇지만 서로 그것을 보듬을 수 있는 그런 공동체의 중요성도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신부님이 계신 곳은 늘 사람이 북적이고 공동체를 이루어 갔던 것도 사실입니다. 어, 어떻든지 신부님의 삶 안에 있어서 공동체는 굉장히 중요했었고, 아, 솔매 공동체도 천도빈 공동체도 신부님이 좋아하신 이런 진한 공동체로 되어갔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 뭐 이후에 상계동 이후에 출, 뭐 철거 개발, 철거와 개발 등으로 마을 환경이나 주거 환경이 많이 변했지만 어, 여전히 그 공동체의 그 필요성은 더 깊어졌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다음 네 번째, 신부님께서는 상계동에 계실 때 사람들하고 미사를 지내셨는데요. 여기에는 신자만 온 게 아니라 비신자도 함께 있었습니다. 이 미사 중에 기도를 했었는데 각자 신자들이 기도를 하면서 자신들의 아픔과 처지와 억울함 이런 것들을 다 쏟아냈었고, 이러한 미사가 사람들에게는 어떤 치유 그리고 또 새로운 힘을 얻는 위로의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신부님은 가난한 사람들의 이러한 기도를 통해서 아, 이게 참 미사다. 그리고 상계동에서 철거민들과 미사를 하신 것을 아, 당신이 그 미사를 통해서 미사의 참 의미를 발견했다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보통 신부님의 이런 부분들이 영상에 잘 나타나 있는데 음, 주어진 시간의 제한으로 나중에 어, 보실 수 있도록 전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정일우 신부님, 아니, 아, 정일우 신부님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가? 저는 정일우 신부님이 기도하는 분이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근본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되라고 초대하신다고 생각합니다. 신부님은 시대 변화의 한복판에서 아주 민감하게 자리를 지키시면서 항상 그 흐름을 읽으셨는데 그 흐름을 읽으셨던, 읽으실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기도하는 자세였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신부님은 한, 활동과 현존 사이의 긴장, 뭐 그것을 매우 이렇게 긍정적으로 잘 살아내신 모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도하지 않았다면 뭐 가난한 사람들하고의 삶 안에서나 아니면 어떠한 활동 안에서도 어 쉽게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지 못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괴산을 떠날 때 굉장히 힘들어하셨었는데요. 어, 정말 기도하는 분이셨기 때문에 아, 할 만큼 하고 어, 기꺼이 떠날 수 있는 자유로움도 어, 갖고 계신 분이셨습니다. 두 번째, 신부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잘 듣는 사람이 되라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제 뭐 여러 수사님들, 신부님들이 표현하셨던 것처럼 발가락으로 들어라, 온몸으로 들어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 어떻든지 정일우 신부님은 누구의, 누구든지 그 신부님 앞에 가서 이렇게 자신을, 자신을 이렇게 잘 어, 있는 그대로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경청과 존중의 태도를 보여주셨고, 그 신부님과 함께 하면서 음, 스스로 자기가 그 어, 어떤 문제나 어떤 어떠한 것들에 고민이 있더라도 그런 것들로부터 이렇게 좀 음, 가벼워지고 무언가 답을 찾고 자기 삶의 주체로서 어떤 그 자존감을 회복하는 그런 음, 존재로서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경청과 존중의 태도는 오늘날 같이 우리에게 이제 쉽지 않은 도전이다, 감사한 초대로 느껴지는데, 듣기보다 말하기에 익숙하고 또 있는 그대로 그 사람을 존중하기보다 가르치거나 이끌려고 하는 뭐 저희들의 모습에 굉장히 좋은 그 성찰을 하게 하는 그런 초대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가난한 사람을 찾아가라. 그 사람을, 그 사람들의 처지에 들어가라는 초대를 하고 계시다고 생각하는데, 어, 신부님 삶 전체를 통해서 가난이 굉장히 중요한 음, 단어였고, 그리고 그 가치였고, 그리고 오늘날은 훨씬 더 복합적으로 예전하고 다르게 더 복합적인 그 가난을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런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는 그 섬세한 관심이 필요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신부님의 삶을 통해서 어, 가난이 우리에게 그 어떠한 그 가난한 사람들의 수많은 가난한 형태의 새로운 노예화를 몸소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관심과 그들의 삶을 기억하도록 초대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가난한 사람들을 만나야지 무언가가 일어나는데, 만나게 되면 알게 되고, 알게 되면 사랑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면 그 내 안에 균열이 생기면서 그 위험을 무릅쓰고 두려움을 넘어서게 되기도 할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이 가져오는 구조나 제도를 의식하고 무언가 어, 새로운 것을 하도록 저희를 추동할 텐데, 그런 부분에서 신부님의 어, 영상을 통해서 가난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어쩌면 세상이 기억을 금하는 건 아닐까요? 가난한 동네는 다 사라졌고 가난은 더 무섭고 부끄러운 것이 돼버렸습니다. 스스로 가난해진다는 말은 헛소리처럼 들리고 자본과 권력은 빈부의 골을 더 깊이 파고 있습니다. 천도빈의 젊은이들은 찾아볼 수 없고 진한 공동체란 낯선 단어처럼 들립니다. 신부님, 신부님은 여전히 가난뱅이들이 세상을 구할 거라고 믿고 계신가요? 상처받은 이들이 앞장서 싸워야만 하는 이 현실은 과연 끝날 수 있을까요?
왜 그 싸움 힘이 없는 사람들한테 맡겨버리느냐? 왜 그 사람들만이 이 나라를 위한 싸움 해야 되느냐? 얻어맞고 다치고 죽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 사회가 정의로운 사회 된다면은 저나 여러분들께서 그 덕을 볼 건데 너무 하잖아요. 저나 여러분들 너무 하지 않느냐는 얘기요.
사실은 신부님 삶에서 가장 중요했던 건 사람에 관한 문제였어요. 근데 제가 그 사람에 관해서 참 사람이 정말 죽을 때까지 참 사람이 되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 감히 말씀을 못 드려서 영상을 두 개 준비했는데 시간은 안 돼요. 근데 이 영상은 나중에 음, 예, 보실 수 있도록 하시, 음, 김민 신부님께 전달하겠습니다. 어, 신부님의 삶을 이렇게 어, 두서없이 말씀드렸지만 사실 영상이 신부님의 목소리가 가장 큰 울림이 될 거라고 생, 믿습니다. 신부님 곁에는 늘 사람들이 모였고 사람, 신부님도 사람이 모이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셨습니다. 그리고 신부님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아주 잘 들어주셨지요. 그리고 그런 신부님을 알고 있는 저희들은 굉장히 행복한 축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신부님의 삶을 떠올리면서 어, 저는 자연스럽게 미카서 육 장 팔 절의 말씀이 떠올랐는데 어, 신부님의 삶이 여기 적, 적은 것처럼 정의롭게 행하고 따뜻하게 사랑하고 그리고 겸손하게 하느님과 걸었던 분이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귀한 시, 기회를 주셨는데 어, 어떻든지 저 개인적으로는 그 신부님의 이런 부분들을 신부님 지금 여기 앞에 앉아 계신 분들이 훨씬 더 잘 알고 계시지만 어, 그냥 이렇게도 신부님을 기억해, 에, 기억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가 어, 어떻든지 오늘 이 시간을 준비하신 분들께 좀 음, 누가 되지 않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거와 관련돼 가지고 딱 세 명만 모시겠습니다. 그러니까 정일우 신부님, 프라이스 신부님에 관해서 어, 요 코멘트는 한번 남기고 싶다라고 하는 분은 딱 세 번 얘기를, 세 분의 모시고 얘기를 듣고 그 다음에 저희 나눔으로 이렇게 나눔으로 제가 다시 한번 안내하는 걸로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혹시 이 코멘트는 남기고 싶다, 이 이야기를 꼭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 있으면 손을 들어주시면, 아니면 질의응답까지도 세 명까지는 가능합니다. 예.
그 산업문제연구소 그 문을 닫는 것에 대하여 그 프라이 신부님 자신이 말씀하신 것을 좀 전달하고 싶은데요. 아, 프라이 신부님이 그 박양기 그 소장 돌아가셨고 그 뒤에 다른 소장 맡았는데, 하여튼 프라이 신부님은 그때 그 산업문제연구소 큰 위기 있을 때 아, 계속할 것인가 문을 닫을 것인가에 대하여 자기 말씀은 이, 이것 좀 변화되어야 하는, 적응해 되어야 하는 때인데, 그러나 그것을 잘 지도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 결론을 맺어서 그래서 누가 잘못된 방향으로 바꿀 것보다 문을 닫는 것은 좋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어, 예수회의 그 유에이피에 관련해서 그 유에이피의 핵심은 그 회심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프라이스 신부님은 정일우 신부님의 모델이었고요, 길잡이였고요. 그 다음에 정일우 신부님은 어, 다른 많은 예수회원, 그 다음에 그 많은 분들의 그 길잡이가 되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두 분의 어떤 그 관계성에 대해서 아, 좀 머물게 되고요. 어, 그러면서 좀, 아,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라고 어, 좀 삶으로써 그 보여주신 분들이 아닌가. 어, 정일우 신부님도 그 프라이스 신부님이 항상 어, 당신의 스승이었고 그 예수회원으로서의 모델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정일우 신부님이 어, 그 어디냐, 보금자리에 사실 때에 많은 청년들이 모여들었고, 어, 그 청년들이 정일우 신부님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아, 라는 것, 그런 마음을 어, 가지게끔 하셨다는 것이죠. 좀 그 부분이 좀 두 분 이야기 들으면서 좀 어, 이렇게 울림으로 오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나눌 분이 계십니까?
아주 짧은 질문인데 아까 수소한 프로젝트 그 뭐 무슨 말인지.
그거는 그 질문의 그 방식 잘, 그 방향이 잘못됐네요. 왜냐면 그거는 어, 코벤바 돌아가신 코벤바 신부님한테 물어봐야 될 부분이라서, 네, 코벤바 신부님이 남겼던 이야기거든요. 근데 이천 년도에 사회사도직 회원, 사회사도직에 보내는 편지에 보면요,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은 원래 사회사도직은 굉장히 ambition, 다시 말하면 야심이 많은, 많은 프로젝트잖아요. 세상을 변화시키고 사회정의를 promote하는. 근데 어느 순간 우리가 코벤바 신부님 말씀에 따르면 어느 순간 우리가 그런 야심을 내려놓고 냉소주의와 회의주의에 맡겨버린 게 아니겠느냐. 그러다 작은 프로젝트 하면서 아, 우리는 뭔가 하고 있어, 제대로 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냐, 그런 취지로 이해가 됩니다. 제가 번역을 했기 때문에 제가 압니다. 네?
본인이 이해한 거죠? 아니 아니 그러면 그 영어로 원래 수소한 뭘
네. 어, 그거는 기억이 안 나는데요. 제가 이따가 제 노트북에 찾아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무튼 예, 제가 나름 단어를 고르면서 회심에 아, 이거 잘, 잘 골랐다고 생각했던 단어인데 별로 그렇지 않았던 모양이네요.
그래서 당신 자신을 가리킬 때 사람의 아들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셨을 때 사람 새끼라고 하셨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에 대해서 제일 많이 강조한 것은 나는 사람 새끼다. 사람 새끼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 각자가 하느님의 표현이에요. 그것 사람 새끼요. 사람의 핵심이요. 그래서 죽기 전까지 제가 표현할 수 있는 하느님의 그 일면을 될 수 있는 대로 완전히 표현하면은 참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제 소망은 죽기 전에 인간 되고 싶은 거예요. 다른 것이 없어요. 그 맨날 주님한테 기도하는 것이고 캄캄하다는 것을 맨날 느껴요. 사실상 인간이 무언지도 모르는데 도저히 정의할 수 없어요. 인간이 이것이다.